복음서 읽어보면 예수님 말씀이 좀 참담하기도 하고 상당히 독설적이기도 합니다. 좀 우리가 다른 이웃들에게 이런 말하면 질책을 할 만큼 이 독설이 많이 나옵니다. 예수님은 사실은 독설가라고 볼 수 있고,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한번 굉장한 독설가예요. 무슨 거짓 예언자라고, 사기꾼이라고 하죠. <laughs> 교황님 입에서 사기꾼이라고 하고, 협착꾼이라고도 하고, 예수님 못지않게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좀 말이 좀 험담하고 독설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반성하고 권고로 받아들여 가지고 그게 이제 곰곰이 생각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라 하는 뜻이 아니겠습니까? 지금 우리 교회가요, 이제 세상 사람들이 많이 깨어가 옛날 같지 않아가지고 욕을 참 많이 먹고 삽니다. 왜 그 기독교에서 예배를 추모 예배를 이태원 희생자들 추모 기도를 가지고 또 조계사에서 불교에서 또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명동성당에서 그 서울교구 교구장께서 추모 미사를 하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이 다 거기를 참석했죠. 근데 좋은 소리 못 듣대. 가서 쭈그리고 앉았으면 죄가 사해지냐? 네가 반성하는 목소리가 내느냐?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교회는 무엇이냐? 아이고, 욕을 욕을 많이 먹고 있고, 심지어는요, 이태원의 그 참사 현장에 와보지도 않고 촛불 집회에 참석하지 않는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 같지 않다. 근데 나는 솔직히 그런들에게 좀 반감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아, 지가 지금까지 살아왔으니 얼마나 잘 살았어? 또 지가 하면 입으로 하는 거야? 네가 하면 얼마나 해? 그리고 네가 앞날을 계약할 수 있어? 자신 있어? 그렇게 생각하면 남 얘기를 그렇게 함부로 하는 거 아니거든요. 그런데 막 입 터진 대로 욕을 잔뜩 하고 우리는 그 욕을 먹고 있었습니다. 먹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은요, 70년대, 80년대 명동성당 하면 그것이 어떤 것이었습니까? 하기사 지금 뭐 명동성당 장바닥에 되어가지고 뭐 쇼핑몰을 만들고 사람들을 모일 수 없게 그 만들어 놔. 나는 한 번도 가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, 나 안 가요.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말이 그렇게 들립니다. 자, 그렇지만 명동성당한테 정말 이 탄압받는 사람들을 빼앗기는 사람들, 억울한 사람들의 피난처가 되었던 거 사실 아닙니까? 그리고 그 시기에 전국의 성당들이 그랬습니다. 그 신원을 아직도 저희는 잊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그 시대처럼 그렇게 탄압하고 빼앗긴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식별하고 그들을 받아들이는 게 우리들의 입장인 건 확실합니다. 남이 욕하니까 기분이 좋지는 않아. 오늘 복음 말씀에 돌아가면요, 이 종의 신분이 누구냐? 저는 저라고 봅니다. 이 복음서에 나오는 종의 입장은 바로 나다. 성직자다. 수도자다. 그런 신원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무엇이냐? 정말 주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의 힘으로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열입니다. 세상을 좀 어떻게 좀 바꿔보자. 참 얼토당토 않게 정말 생각지도 않게 59명의 죽음에 대한 그 마음 아픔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자. 그게 바로 그 오늘 복음서에 나온 종의 입장이고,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잘 뭐 칭찬받을 것도 아니고 자랑할 것도 아니고 내 할 본분이 바로 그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오늘 복음 말씀의 종이고 바로 우리들의 입장입니다. 그게 바로 참 거기에서 나오는 사랑의 힘이요, 정의의 힘으로, 아니 돈 버는 데가 아니라 예? 일단 지금 욕 참 많이 먹어요. 지금 뭐 성당에 돈 버는 데냐, 뭐 헌금 걷어서 뭐 하냐, 지들 잘 먹고 사냐, 성실한 니들은 뭐 하냐, 니들 뭐 이 골프나 치면 다냐, 뭐 니들이 뭐 집회를 한번 가냐, 별의 그 옛날하고 달라졌어. 그렇게 욕을 먹는 가운데 참 그것을 나쁘다고 <laughs> 생각할 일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한 종으로서 내 신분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따져보고 부족한 것을 채우는 삶을 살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 잠시 묵상하시고.
봉헌송가 211장, 211장 하겠습니다.